라며 수도권 명문대학으로 성장해왔습니다.
부천대학교는 몽당 한한길 선생님이 세우신 소사공과기술고등학교를 시작으로 해서 1979년에 부천공업전문대학으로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부천대학은 60주년을 맞이하면서 더 품격 있는 대학으로 거듭내야 합니다. 부천대학은 소사 캠퍼스를 개관하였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의 부천대학을 사랑하며 미래의 부천대학을 믿고 지켜보겠습니다.
독립운동가이시면서 교육자이신 몽당 한한길 선생님께서 사람다운 사람이 되자라는 전인교육의 희망을 씨앗을 뿌리신 지 언 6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개교 60주년을 축하하는 이 자리에 모인 우리는 새로운 각오로 우리에게 부여된 시대적 사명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봐야 합니다.
Дамы и господа, позвольте мне вкратце информировать.
Откроет свои двери филиал вашего.
引き続き自然にご紹介をいただき。
한방교 명예총장님이 흘리신 땀과 노력이 오늘의 60주년을 일구었다 생각합니다.
한정석 총장님께서 잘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올해 그 소사 캠퍼스 개관과 더불어서 우즈베키스탄에도 부천대학교 분교를 설립해서 국제화되는 부천대학교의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앞으로도 국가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는 좋은 인재를 양성해 나가서 100년의 대계를 쌓아갈 예정입니다.